화이팅!
어, 그때에서 오늘 재밌었나요?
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어, 자, 조동훈 선수 이, 이 프로그램의 장단점 한번 설명을 해봐요. 이, 이, 이 연습법의 장단점. 장점이 뭐가 있어요? 응?
사람 수다.
응?
사람 수다. 사람 수가 중요하다.
사람 수. 오케이. 자, 김정우 선수 오늘 뭐가 잘 됐나요?
일단 오늘 그 뛰어가는 것까지 접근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정확성이 조금 떨어졌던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.
음. 아니, 근데 굉장히 좋아졌어요, 정확성이. 스위스파에 잘 맞았지. 자, 오늘 굉장히 힘들었죠. 처음에는 잘 됐는데.
네.
예, 어땠어요?
네, 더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이 대 영으로 이기도록.
<laughs> 야, 또 자극하네. 야, 어, 어땠어요?
네, 일단 체력적으로 좋은 운동인 것 같고 그리고 팀을 잘 만났습니다.
그치. 아, 아주 훌륭합니다. 자, 실전 real, real doubles 게임. 자, 경기를 해보겠습니다. 십 점 내기 삼 세트. 자, 화이팅 한번 합니다. 하나, 여기 팀부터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자, 여기도. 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자, 저, 어떻게 경기에 임하겠습니까?
열심히 뛰겠습니다.
진짜로?
네.
영 대 일로 지고 있는데 이제 작전이 있습니까? 세컨 세트.
첫 판은 봐주고 시작하는 거였습니다.
<laughs> 야. 자, 여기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데 좋은 계획 있습니까?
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한 명 빠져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 세트 갑니다. 어떻게 할만합니까? 네.
쉬겠습니다.
<laughs> 자, 여기, 자, 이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인데 어떻, 어떻습니까? 한동민 선수.
네, 세 명인데 이 대 이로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역전승을 했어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소감.
네, 힘듭니다.
<laughs>
<laughs>
네, 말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.
자,
정확성이 생명.
야, 오늘 엠브이피 같아, 김영호 선수가. 자, 어, 어땠어요?
재밌었습니다. 사람 많다고 이기는 것도 아닌데.
그럼, 더 많이 할 수도 있어.
<laughs>
다음에 꼭 이기겠습니다.
화이팅! 어, 재밌, 재밌었나요?
화이팅! 네, 좋았습니다.
오케이.